앉아서 하는 테니스 레슨, 앉아서 하는 테니스 훈련, 포핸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 중에서도 우리가 앞에서, 자신의 눈앞에서 많은 이런 회전을 해서 사실은 라켓 끝이, 지금 라켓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라켓 끝이 이렇게 돌아서 머리 뒤로 이렇게 가는 듯이 스윙이 돼 보이면 상당히 이것은 멋진 스윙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스윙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몰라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압니다. 이런 식의 방법을 제안해 봅니다. 사실 발리를 잘한다는 것은 테니스의 가장 기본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스트로크가 잘 돼도 발리가 안 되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그렇다면 발리가 된다는 것은 예를 들면 발리는 적어도 지금 이 정도, 내 몸을 기준으로 이 정도 각도에서의 치는 것이 익숙하다는 거죠. 그 다음 포핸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잡아서 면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제 오른쪽 손은 지금 그립을 얘기하고 면이 있을 때 이렇게 해서 손목은 약간 꺾인 상태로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임팩트를 만들고 임팩트 상태에서 이걸 넘어가야지만이 볼이 바로 스핀을 먹어서 드라이브라든지 스핀을 먹어서 이 라켓의 임팩트에서 말려서 이렇게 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면 발리를 하듯이 뒤로 해서 발리하듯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다. 그럼 보세요. 팔꿈치가 이렇게 되면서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모습이 나오죠. 이렇게 한다면 간결하면서도 드라이브가 감기는 멋진 포핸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